데비예요. 오늘은 나무랑 같이 앉는 그 좀비 고등학교. 일단 폭탄전부터 가죠.
꼬잉, 꼬잉, 꼬잉.
얘가 방을 만들어놨어요. 뻥빵. 뭐냐?
음,
어, 여기 있다. 아닌데? 뭐지?
이거.
어, 누구 이름이냐 이거?
<laughs> 우리 반에서 내가 제일 싫어하는 놈.
니, 야, 싫어하는 놈. 뭐냐 이거? 아, 소리 좀 높일게요.
공개방으로 전환.
오케이, 오케이. 근데 들어올 사람이 없다. 아.
우리 둘이 하게?
따라라. <laughs> 야, 너 저번처럼 이 대 이로 시작하지 마. 오화인가 사화 삼화?
일 대일이야, 이 대일이야.
비장의, 아. 비장의 카드가 아니, 함정 카드.
나가지마.
나가지마. 이러다가 시청자분들이 싫음 이렇게 보낸 적도 있단 말이야. 뭐냐 이거? 뭐야? 쓰레기 같은.
캡틴 아메리카야.
어딜 봐서.
형이 그랬어.
네 형이 그랬어.
혁 뜯어.
일로 좀 와봐. 네 목소리도 들어야 돼.
꿀꿀.
돼.
꼬잉, 꼬잉, 꼬잉.
빠잉, 빠잉.
어, 사람 많다.
고고고고고고고고고.
노노노노노노노노. 아씨!
잘가. 어?
중앙!
야, 쿠드모님 덕분에 경험치 강화 오 퍼센트 혜택을 받는데. 싫어, 내가 왜 중앙. 알았어, 내가 특별히 착하니까 중앙해줄게. 근데 이거 이, 일화인가 삼화랑 컨셉이 같지 않나? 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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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어, 어, 존나 깜짝 놀랐어.
어이, 깜짝이야. 아, 존나 깜짝이야.
야, 저, 저, 안녕?
핫 데비님.
아, 나무야.
저예요.
아, 나무야, 아니야.
<laughs>
나무야. 어, 아, 렉 걸려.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라라달라달.
어딜 가니? 어딜, 어딜 그렇게 급하게 가니?
라라다라라라라달. 라라. 어, 널 피해서 급하게 간다. 뿅!
야, 페이크다! 제작.
<laughs> 웨이크야.
Fake. Nice.
어. What a box, eh?
What? What the fuck? Say? 링링링!
아!
아!
<laughs> 깜짝이야.
<laughs> 안녕? 너야? 너 아닌데? 여기서 온다!
아, 깜짝이야.
아, 이 구손이 미끄러졌네.
아이, 깜짝이야. <laughs> 멍멍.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왜 하필 내가 니를 잡는지 알아?
<laughs>
니그, 니그 같은 새끼들이 반란을 일으키기 때문이야. 알겠냐?
뿅. 오씨, 피했어.
안녕!
<laughs> 아, 야, 야, 이게 뭐임?
붕붕붕붕붕 붕붕. 어, 나이스! 아, 니 렉 걸려가지고.
나이스.
뭐야, 쿠?
후드모님.
그만 줘, 그만 줘요!
아! 어이쿠 손이 미끄러졌네.
미끄러졌네.
어이쿠 손이 미끄러졌네.
쿠, 쿠마 진짜. 어, 튀어. 어, 어, 뭐야. 렉.
자네는 분명 중앙에 있겠지.
빠라바빠빠라빠라빠라빠라빠라빠.
안녕. 안녕하십니까. 우라라라라라.
야, 나야! 아!
너니까 잡는 거야.
<laughs> 나 아니면 안 잡아.
나무야, 너니까 잡는 거야. 나무야, 뭐하니? 나이스, 잡았어. 아, 얘 소리가 더 무서워졌어.
아, 무서워.
야, 소리가 더 무서워졌어. 업데이트 되고.
아이, 무서워. 나 업데이트된 거 오늘 알았어.
에, 여기 있어요!
여기 있대요.
저기요!
여기.
나이스!
Two, one, 뿅!
까! 나이스!
야! 야, 진짜 폭탄 소리야.
야, 진짜 빵!
뻥!
쩐다. 근데, 야, 봐봐. 남았음. 구 초 남았음. 팔 초 남았음.
<laughs> 남았어.
나, 야, 이 에러가 나네요, 이거.
남았어.
오, 오, 얘 존나 무서워.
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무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데비예요.
잠시 전화 이놈?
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니네.
고고싱. 뭐지? 아, 아, 나 옷 보고. 어디 갔지?
난 용감하다.
야, 난 자연인이다.
난 중앙에 있지.
어딨냐?
중앙. 하.
뭐지, 나? 야, 나한테 소리 나는 건가? 나한테 소리 나는구나. 얘 어디 있어?
어씨, 어이 깜짝이야.
오, 오, 다행이다, 나.
아이 감적이야.
어, 잠깐만요! 형님! 응?
아, 어, 어, 날 신의 깐트롤로.
응? 아! 깐트롤, 깐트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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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이스! 어, 어, 어! 나 살았어! 나 살았어!
내 신의 깐트롤로 살았도다.
나도 깐트롤. 난 컷, 난, 난, 난 신의 컨트롤을 보갔어.
아,
신의 깐트롤을 보갔어.
깐트롤.
아!
하하.
이게 바로 수이 아저씨의 깐트롤이에요.
꽝.
수이 아저씨의 깐트롤. 호호호호, 크크크크크크. 여러분, 안녕.
뿅.
수이 아저씨 깐트롤을 보여드릴게요. 수이 아저씨 깐트롤. 아! 수이 아저씨의 깐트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뭐야? 그, 그닥 병신들아. 야, 잡는다. 나이스.
호호, 크크.
허허. 숨는 게 제맛. 위장술.
꽝.
에! 아, 뭐야. 야, 나 안 잡았는데? 야, 분명 내 앞에
<laughs> 야, 아니야. 애들 다 튀었어, 너 빼고.
아, 그래? 나 렉 걸린 건가? 메롱. 나이스 페이크.
꽝. 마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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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나만. 꽝, 꽝, 꽝.
까이. 포크야, 잘 있어. 어, 무서워. 쓰리, 투, 원, go.
후, 꽝.
Four, three, two, one, 나가기.
어, 계속, 계속하기. 아, 개쉐리마.
<laughs>
아, 씨발, 개쉐리마, 니 죽고 싶나?
다시 한번 말해봐.
니 씨발, 개쉐리마 죽고 싶나?
<laughs>
개쉐리마. 오케이. 아, 맞다. 저는 배경음악을 안 놨어요. 상점으로 가보죠.
아,
여러분, 그런데 일단 이 좀, 이 광기 좀비는, 광기 좀비랑 아오니는 일단 공짜로 쓸 수 있고, 그리고 이 두 개는 사야 돼요.
어씨, 가는 야, 야, 고운말로 쓰래!
그리고 얘는
고운말로 쓰래! 아, 그래. 고운말.
<laughs> 이 간호사 좀비는 삼 일차가 되면 받을 수 있고, 이 봉투 좀비는 육 이 이상이 되면 되는데 오천이 필요해요. 이거는 십이 해서 토끼 좀비고, 이런 거는 나중에 다 살 수 있고, 그리고 강화를 할 수 있거든요.
애들 다 장애야.
강화도 하고, 기타에서 닉네임 변경, 레더 복구도 하고, 인간도 전학생이 새로 왔어요. 자, 여러분 박수. 자, 이름을 소개해 보시죠.
전!
정학, 정,
저는, 저는 성은 전, 이름은 학생, 전학생입니다.
아, 네, 모두 박수 칩시다. 네, 여러분 전학생에게 박수 쳐, 박수 치고요.
와. 자, 들어오세요, 맵에.
자, 이제 맵에 들어갔죠. 보자.
아니.
<laughs> 왠지, 니,
고운말. 위에 있었어. 고운말.
고운 말을 배워보자. 어야, 나 비밀번호 말해주지도 않았는데 맞췄어.
헐. 공개방으로 전환.
일, 이, 삼, 사 맞지?
어.
아, 뭔데? 고운 말로 하자니까. 늘어잖아, 사람들이. 어, 들어왔네. 뿌뿌뿌! 뿌!
<laughs>
플레이스토어의 업데이트가 반영되기까지 최대 네 시간이 소요될 수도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김현재 수빈님.
김은재 십이님, 싫어.
어, 싫어. 아, 싫어. 아.
아, 싫어. 아, 꺼져. 아, 내부신한다, 정말. 야, 니, 야, 야, 나무야, 니 언제부터 나랑 레벨이 똑같았어?
응?
내가 요즘 안 하나? 어, 이거 뭐라 했냐? 지 와이 티 유 디? 개펀? 개퍼드?
지퍼드? 응.
게이?
가이? 응?
앙?
아.
중앙전이를 했으면서 그 새끼가 나갔어.
아.
이런 시로 같은 새끼. 아, 뭔데?
오.
어, 비제이?
아.
아, 뭐야. Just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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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고고고고고고.
모냥주님 신용 안, 신용 안 좋아. 오, 뭐야, 뭐야.
중앙, 중앙. 오씨. 야, 맵이, 맵이 쓰레기야.
야, 맵 아까랑 똑같은데?
야, 야, 구조는 똑같은데
아니야, 구조 달라. 맨 위에 달라.
이미지가 이상해.
아니야, 맨 위에도 달라. 구조 다 달라. 구조 조금 달라졌어.
내 신의 깜짝을 보여주겠어.
뭐야? 모냥주님? 아, 좋아. 에러 났어요, 글자.
야, 진짜 활 쏘는 것 같다. Crossbow! 야, 난 궁수다. 내가 바로 명사수. 에, 에, 살려줘요. 여기서. 중중중 신의 깐두를 보여주겠어. 신의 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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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신의 깐두로 너희들을 죽일 거야. 이 맵 좀 쓰레기다. 분명 여기 한 명이 숨어져 있었어. 봤어. Yes. 자, 아까 보시다시피 여기 한 명이 숨어 있었죠?
야, 목이 이상해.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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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까잉! 여러분 잘 들어보시면 여기 꼬잉꼬잉 소리가 나요. 하지만 진짜 활소리! 살았다. <laughs> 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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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든. 에이, 주사 맞기 싫어! 씨발. 주사 맞기 싫어요!
망망망망망망망망망망망.
그 많은 새끼들 중에서 왜 하필 내가 됐을까?
오씨, 오야, 야, 야, 나 통과했어, 제가. 어, 야, 살았어. 내, 내 옆에 있었는데 네가 대신 준비를 했어.
안 돼! 안 돼! 죽일 거야!
아이, 무서워.
나이스!
아이, 무서워.
폭탄전은 시간이 남을 때 잡는 게 제맛이지.
맞아.
야, 잠디 결정 때 서로 멀리 떨어지세요. 십 초 남았, 구 초 남았, 팔 초 남았, 칠 초 남았, 육 초 남았, 오 초 남았, 사 초 남았, 삼 초 남았, 이 초 남았, 일 초 남았.
나마스테. 일 초 남았.
유피에이에스디 영어님 안녕하세요.
멍멍멍멍멍멍멍멍멍멍멍멍.
어서 오시게나!
삐동삐동.
나의 국밥을 먹고 싶지 않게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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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나, 나는 니랑 겹쳐 있었어.
<laughs> 야, 나 바로 앞에 있었어. 아니, 근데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왜 하필 맨날 나만 잡히지?
야, 혁주야, 혁주야. 아, 아이, 띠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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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혁주야. 혁주야, 우리 이 세상 어딘가?
아, 내 집으로 오셈.
자, 여러분! 자, 여러분!
우리 집.
혁주는 제 친구예요. 전화하고 있어요. 빨리 끊어, 이 개새끼야.
야, 니가 끄다!
어, 됐다. <laughs> 야, 어떡해. 아, 몰라, 까발려. 야, 티어리는 까발려도 돼.
야, 나, 나, 나 진짜 갑자기, 아! 아이씨! 아이, 배고파서 나가고 있는데.
야, 야, 괜찮아. 우리 둘은 영상을 찍잖아.
야, 배고파서 슈퍼 갔는데 지금 이게.
야, 우리 둘은 혁, 야, 야, 우리 둘은, 우리 둘은 영상을 찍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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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지 마세요. 나이스.
어?
응? 야, 알았어.
우리 둘은 영상, 어, 우리 둘은 영상을 찍는데, 어, 어.
아, 끊어! 아, 끊어. 어, 어, 멍, 멍.
우리 둘은 영상을 찍는데 이름을 까발리면 안 되니까, 티어리는 그냥 도맨적으로 이름을 까발리는 거지.
어, 어, 야, 야, 어,
미친놈.
야, 잡힐 뻔했어. 야, 은어망.
<laughs> 오, 어, 나 계속하기.
계속하자.
아, 너 눌렀구나. 자, 여러분. 영상 끊자.
그게, 그게.
뭐, 이 정도면 돼. 자, 여러분, 그러면은 폭탄전, 어, 아직 하지마. 여기서 해. 여, 어, 폭탄전. 소리 꺼, 너. 역, 어, 폭탄전 두 개를 했는데요. 재밌었어요. 새로 나온 지하감옥 폭탄전도 해봤고요. 자, 다음에는 진격의 좀비인가?
응.
네, 진격의 좀비를 한번 해볼 거예요. 새로 나온 진격의 좀비 맵인데. 네, 그럼 한번 해, 해보겠습니다. 아이, 꺼져봐요. 아, 꺼져봐요. 아, 그럼 여기서 엔딩입니다. 아, 엔딩이 아니라 다음 화 기대해주세요. 안녕.